안녕하세요. 홍대유 조교사입니다. 여기는 육조 마방입니다. 저희 육조 마방인데, 아, 우리가 지난주까지 국산마, 국산 신마가 네 마리 들어왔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알지만 마이스톰이, 아, 올해 외국산마로, 외국산마로 처음 우리 마방에 들어왔습니다. 지난주까지 국산마 네 마리 신마가 들어왔는데, 아, 이 마이스톰이 외국산마인데 외국산마는 처음 들어왔네요. 아, 이놈이 체중이 한 사백팔십삼 킬로그램 정도 나간데, 오라 오라 오라. 어이, 그놈 잘생겼네. 오라 오라 오라라. 이 망아지들이라서 아직 낯설어서 낯설어서 이렇게 사람이 가도 피하거든요. 오라 오 오라. 마이스톰이 아주 잘생겼거든요. 아, 진짜 경주마로서 몸매가 제대로 갖춰졌습니다. 제대로 갖춰졌어. 어, 어제 우승한 학산 스피드는 어디 있냐? 학산 스피드. 야, 학산 스피드 참 사 군에 올라, 이 등으로 사 군에 올라와가지고 올라오자마자 그냥 선행 가서 우승했네요, 어제. 야, 학산 스피드. 이거 학산 스피드입니다. 아, 지난번에 이 등 올 때는 그냥 너무 선행 앞, 앞에 오버페이스 해가지고, 야, 학산 스피드! 에이! 에이! 뭐 아직도 밥을 먹어? 어, 선행, 마이야 기수가 선행 갔는데 오버페이스 해가지고 그냥, 어, 지금 도주죠. 도주 해가지고 이 악벽 생길까도 걱정하고 여러 가지 걱정을 했는데, 아, 어제, 아, 사 군 승군해가지고 참 어제 참 이 학산 스피드가 선행 가서 뛰기엔 가장 좋은 날씨예요. 비도 왔지, 뭐 주로도 물이 고여있지, 여러 가지 좋은 상황에서 선행 가서 그냥 승군, 승군하자마자 삥 돌았네요. 아, 오 군에서 이 등 두 번 와가지고 올라왔는데 사 군에서 우승을 한다는 거. 이게 이 경마의 묘미고 말들에 대한 부담 증량. 부담 증량을 얼만큼 많이 실었냐 적게 실었냐에 따라서, 어, 앞에 가는 말들, 특히 앞에 가는 말들이 더 굉장히, 굉장히 유리한데, 어제 같은 경우는 진짜 이 학산 스피드한테 최적의 우승할 수 있는 최적의 상황들이 만들어져 가지고 우승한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게 결국은 운때기가 많이 작용, 작용했다는 거거든요. 아, 학산 스피드. 이제 학산 스피드가, 아, 이 사 군에서 이번에 이겨가지고 올라가지 않을 것 같네요. 이게 보통 레이팅이 일요일날 마지막 경주 끝나고 오후에 발표를 하는데, 학, 내 생각에는 학산 스피드가 이번 우승에서도, 아, 승군하지 않고 또 사 군에서 뛸 것 같은데, 어, 단 부담 중량이 이제 오십육이나 오십칠 달겠죠. 어, 그래도 오십육이나 오십칠 달아도 거뜬히 우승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야, 학산 스피드야 고맙다. 학산 스피드.
어제 내린 비로 인해서 지금 경주로도 이렇게 지금 말 지나가는 길이거든요. 경주로도 이렇게 물이 흥건합니다. 아, 그냥 오늘 말들 조교하기는 바닥이 좋지 않은 편입니다. 그래도 뭐 또 우리 말들 열심히 조교하고 있으니까 또 경주로로 내려가 봐야죠. 경주로입니다. 아, 역시 경주로가 물로 흥건해 가지고 이 바닥이 좋지가 않네요. 아, 오늘이 사월 육일 일요일, 사월 육일 일요일 경마날입니다. 아, 이제 조교, 새벽 조교 끝나면 또 일경주부터 경기 준비하냐고 굉장히 바쁜 날이네요. 아, 이 주로가 이렇게 울퉁불퉁, 이 정도의 주로를 갖다 우리가 기수들이 얘기할 때 항상 울퉁불퉁하다 그러거든요. 그만큼 주로가 거칠다는 건데, 이럴 때는 이 말들 빨리 조교하다 보면 말들이 삐끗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해요. 그래서 빨리 달리고 싶은 말들도 오늘 같은 이런 주로에서는 아, 적당한 스피드로 훈련하거든요. 아, 또 저 밑에 우리 이신호 조교사 만나서 오랜, 아, 제가 어제 하루 쉬었거든요. 어, 오늘 또 토크를 해야죠. 이신호 조교사하고. 하이. <laughs>
어, 안녕하세요. 네, 오늘 따뜻해요.
야, 날씨 좋네. 어, 날씨는,
어제는 여기 벚꽃축제 계획이 있었는데, 막 공개방송도 하고, 여기 막 행사가 잡혀 있었는데요.
어, 어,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많이 왔어요.
어, 어제 비 많이 왔어? 어, 그래?
계속 왔어요, 낮에.
그 지금 주로, 주로 엉망이잖아.
저녁, 저녁까지. 예, 주로도 지금 바깥주로는 엉망이고, 어제 여기 문 다 폐업했어요, 그래서.
그래?
예, <laughs> 벚꽃, 벚꽃 축제가 진짜 망했어요.
그 벚꽃 축제 망했어? 아니, 이번 주 돌아오는 주도 또 하니까.
예, 돌아온 주, 근데 또 비 소식이 있던데, 또.
아, 그래? <laughs> 아, 근데 좋아서 웃는 거야? 그냥 어이없어 웃는 거야?
아니야, 너무 어이, 어이없어서, 어이가 없어서. 항상 그렇잖아요.
아,
여기 막 행사한다 그러면 비 오고 이러니까.
어, 아, 나 솔직히 어제 없었잖아. 그래서 우리 방송도 못 했잖아.
아, 어제, 어제 결방. 결방.
어, 나 그저께 친구들하고 어디 여행을 갔다 왔거든.
<laughs>
저 남쪽, 남쪽 지방으로.
어, 아, 네.
그래가지고 우리 금요일 날 겨우 아침에 그냥 저기 눈 뜨자마자 일박 이일 갔다 오니까 어제 없어가지고 내 이 서울 분위기를 모르는데 집, 저 남쪽도,
예. 서울 분위기는, 육조 분위기는 좋았어요. 학산 스피드 이번에는 다미를 아주 잘해가지고, 일 등을.
아, 그래.
<laughs>
아, 나 지난번에 조금 좀 당황했어. 아니, 말이 싸우지 말랬다고 그렇게 그냥 내 백에 놔둬버리면 그게 작전 지시라고 내가 그렇게 했다 그러니까 할, 할 얘기가 없잖아.
예. 그러니까. 어제, 예.
그래서 그냥 말문이 막혀 가만히 있는데,
그러니까. 좀 소통이 잘 안 돼요. 외국 기수들하고는. 그게 좀 디테일한 부분에서 좀 소통이 안 돼가지고 저도 좀 몇 번 말아먹었어요.
그래. 그래. 이게 아니, 디테일한 부분까지, 야, 애들이냐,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일일이 그런 경주의 그런 작전이 어딨어.
예. <laughs>
그건 신인 때.
예.
어?
그러니까요.
말 못하는 신인들이 탈 때는 꼭 그렇게 타라 그래야 시키는 거지.
예. 예.
웬만큼 말 타면 누가 작전실 이렇게 딱 어느 정도 말, 아 하면 다 알아듣는 거고. 어?
예, 그쵸.
우리끼리 그러잖아. 우리가 뭐 말을 일, 이 년 타?
예. 네.
어, 나도 이십삼 년 동안 기수생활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타라 그러면 그걸 다 우리가 알아듣는 거 아니야?
<laughs> 네. 그렇죠.
그냥 독주해가지고 그냥 폭주해서, 폭주해서 푹 썼는데 그걸 작전시라 그랬다니까 나도 할 얘기가 없어요.
<laughs> 맞아요. 폭주, 폭주. 예.
말에 싸우지 말고.
그러니까. 아니, 폭, 폭주하라는 조, 조교사가 어디 있어요? <laughs> 선행 가라 그랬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외국 기수들하고 그 겨, 이, 이게 차이가 있나 봐.
예. 예.
아, 나도 이번에 그래서 내가 이거 열받아가지고 이 주마다, 이 주 만에 지난주에 쓸라 그랬는데 조금 그렇더라고.
뭐, 예.
그래서 이번 주에 쓴 거야. 삼 주 만에.
음. 근데 어제 뭐 잘 뛰던데 또 주로 혜택도 있었고 번호도 또 삼 번이었는데 이 번이 없어졌어.
삼 주 만에 썼는데. 그러니까, 운, 이렇게 경주는 실력도, 능력도 중요하지만 운도 따라야 돼.
<laughs> 예, 운도, 운도 따라야죠. 예.
아니, 학산 스피드가 이번에 게이트 삼 번 받았더라고.
네. 근데 이 번도 없어졌다니까.
그, 아, 중요한 건 삼 번 받아가지고, 근데 삼 번 받아 좋아했는데 이 번이 또 스타트가 빠르더라고.
네, 맞아요.
그래서 조금 싸우지 않을까 하는 느낌 때문에, 아유, 고민을 했는데 이 번이 취소된 거 있지. 걸작 시대가.
그렇죠. 맞아요.
아, 걸작 시대가.
<laughs>
그래서, 아, 이거 그냥 수월하게 선행하면 삥 돌겠네? 왜?
네.
천이백 미터인데다가 또 이게 사 군에 승군, 이 등으로 사 군에 승군했어요.
아, 그렇더라고요.
그 오십육 점, 지난번 오십육 점 오를 달았는데 이번에 오십이를 달았어.
보니까. 완전 가볍게 다.
우리가 승군하면 또 부담 중량 많이 빼주잖아.
그렇죠. 예.
그러니 뭐 선행하고 경주로 양 그냥 물바다지.
네.
그 오십이 달았지. 뭐 여러 가지로 그냥 삥 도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야, 운도 진짜 능력, 말은 능력도 중요하지만 운도 따라주지 않으면, 어, 이게 뭐, 다 경주로 바닥 좋았지, 어? 비 왔지, 안쪽에 좀 해, 이게 조금 신경 쓰이네, 취소됐지.
네.
<laughs>
그러니까 모든 이제 요건들이 맞아지니까 즐겁게 우승하시고 즐겁게 또 하루를 보내셨겠습니다.
어. 아, 그래서 우리말 저기 반 작전 지침 내리면서 운도 이렇게 잘 지켜봤다며, 고맙소.
저요?
어.
예.
<laughs>
예, 제가 잘 지켜봤다니까요. 예, 아침에 훈련하는 것도 꼼꼼하게 보고.
아, 나 진짜. 그, 그러니까 우리 조교사들이, 아, 내가 경마는 웬만하면 빠지질 않는데, 어쨌든 친구들하고 한 일 년 전부터 계획해놓은 저기 남쪽 나라로 여행을 일 년 동안, 일 년 전부터 계획, 계획해놓은 여행이야.
네. 네. 음. 음. 임자도
어, 임, 신안을, 신안.
신안.
임자도 섬부터 신안, 튤립 축제를 보러. 그래서 안 갈 수가 없어가지고 갔지.
오, 튤립. 예전에 한 십 년 전인가 좀 저도 거기 갔었잖아요.
우리 갔었잖아. 임자도 섬에 가서 말 탔잖아.
예. 말 타고 진짜 완전 진짜 그게 벌써 십 년이나 됐어요?
해변 승마. 그래, 십 년 됐지.
<laughs>
아, 그래가지고 이번에 갔는데 밑에 지방도 꽃이 안 폈어.
어, 진짜요?
어, 꽃이 안 펴가지고 원래 사월 사일, 오일 이게 튤립, 임자도의 튤립 축제가 유명하거든.
음. 네.
튤립 축제 기간이야.
네.
시작하는 날이야.
네.
사월 사일부터.
네.
근데 꽃이 하나도 안 펴가지고 다음 주로 연기했더라고, 거기는.
네. 아, 남쪽 지방에는 꽃 많이 폈다는데 여기는 꽃 봉우리가 이제 좀 올라오는 것 같긴 하던데.
아, 아, 추워가지고 다 똑같아.
예. 아, 올해 좀 이례적이네요.
추워가지고. 어, 그래서 튤립, 축- 튤립 보려고 그냥 일 년 전부터 이 년 전부터 계획했던 거거든.
예.
튤립 축제 가자고.
예.
근데 갔는데 튤립 행사를 안 해도 이렇게 튤립 조금이라도 폈으니까 이렇게 볼 줄 알았더니 문을 닫아놨, close 해놨더라고.
어. 어. 예, 어, 예전에 저희는 물고기도 잡고 조개도 잡고 했잖아요.
어. 그렇지, 임자도에서.
이번에도 그랬었어요? 추워서 못했어요?
아, 이게 못하고, 나이 먹어서, 나이 먹어서 그걸 못하고, <laughs> 가가지고 그래서 튤립 축제는 못 보고, 그 임자도 해변 대광 승마장이가 그, 아, 대광 해수욕장이 진짜 모래가 좋거든.
<laughs> 어. 어, 알죠. 거기 알죠.
어, 그 모래알이 진짜 부드러워가지고 최고야.
진짜, 예. 예. 예, 부드러워.
내가 볼 때 대한민국에서 거기 모래 같이 부드러운 데가 없어, 나.
예. 없어요. 예. 저도 저기 제주도 서귀포 그 해변 승마 있거든요.
응, 응, 응.
가서 탔는데 모래도 엄청 두껍고 무섭더라고요.
그래. 그래.
자빠질까봐. <laughs> 예, 진짜 아, 알아요, 저.
여기 모래는 진짜 가늘해가지고 밀가루 같아.
예. 그 모래시계 속에 있는 모래 같죠.
어, 그래, 그래.
예.
그래서 사람들이 맨발로 걸어다니면 최고야.
밀가루 같죠. 예.
아, 그래가지고 튤립 축제 튤립은 못 보고, 그래도 또 그 승마, 해변 승마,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해변 승마장이 임자도의 해변 승마, 대광 해수욕장에 있는 해변 승, 그 해변 승마거든?
예. 네. 그쵸. 예. 그 사진하고 영상 좀 담아 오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아, 그래서 친구들을 그 고원장, 그 주인이 고성호 원장이라고, 그래서 부탁해가지고 친구들 거기서 말 타고 사진 찍고 쫙 했지.
예. 네. 음.
그래서 다들 고마워가지고, 역시 우리는 말쟁이에서 말 태워주니까 다 좋아하네.
음.
나도 좋고.
네. 네.
그 나도 한, 아, 한 칠, 팔 년 만에 말에 올라가 본 것 같아.
오랜만에 말 타셨겠어요?
이거 큰일 났어.
그래.
칠, 팔 년 만에 말에 올라가가지고 해변가를 좀 걸어봤네.
예.
말 타고서.
아, 네.
아, 그래서 기분 좋았어요. 근데 기분 좋았는데 어쨌든 토요일 날 내가 경, 조교사로서 경주를 진두지휘해야 하는데, 아, 어쩔 수 없는 일정 때문에 토요일 날 자리를 비웠는데, 우리가 조교사가 이렇게 자리 빌 때는 업무 대행을 시키고 가잖아.
아. 네. 네, 그렇죠.
어? 우리 직원들한테, 팀장한테 업무 대행을 시켜주고, 왜?
예. 예.
이 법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조교사가 출타 중일 때는 업무 대행을 시켜놓고 가잖아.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우리 팀장한테 업무 대행 시키고, 아, 어제 외부에 있었네. 그런데 우승하니까 엄청 기분 좋더라고.
더 기분 좋죠.
그래서 내 친구들, 친구들한테 맥주 한잔 사줬어.
저도, 예. 아, 잘하셨어요. <laughs> 저도 외국 출장 나갔을 때 걱정되잖아요.
어,
근데 그때 막 우승했다는 소식 들으면 막 기분이 더 좋더라고요.
어.
그 조교사가 없어야 자 말이 잘 뛰나?
그렇지.
막 그런 <laughs> 얘기도 있죠.
그 우리가 출장 갈 때는 어쩔 수 없으니까.
예.
또 미국에 말 사러 가면 보통 열흘 가는 거 아니야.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은 우리 없을 때 말들 뛰잖아.
네.
또 해외 연수 가고 그럴 때.
그렇죠.
근데 해외 연수 가고 뭐 미국에 출장 가고 뭐 이랬을 때 우리 말 일등 하면 와, 그거 같이 기분 좋은 게 없잖아.
기분 더 좋아요, 막. <laughs> 예.
그래서 아유, 조교사는 헛개비야. 조교사 없으니까 말 더 잘 뛰네.
예.
<laughs> 아, 그래.
맞아요.
그래서 내가 우리말 못 뛰었는데 학산 스피드가 내 생각대로 일 등 해줘서 너무 고마운, 고마운 날이었어.
네, 어, 네.
근데 이조교사는 어땠어, 성적이?
아, 이 등 하나 오고,
아, 그래, 뭐 패션, 뭐,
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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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등 승군했어요. <laughs>
패션 스타, 패션 스타 이 등 왔더라. 아, 승군했어?
네. <laughs> 이 착 승군했어요.
어,
아, 그래서 다음번에는요, 오 군인데 천팔백 쓰려고요.
어. 그리고, 아, 그 경주는 안 봤는데 취임마야?
천이백 썼는데, 아, 칩, 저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천팔백이 그냥 쓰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어, 천팔백, 오군 천팔백은, 근데 성사가 잘 안 되지 않아? 오군 천팔백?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일단은 거기 도전해보려고요.
어, 오군 천팔백을 잘 안 뛰려고 그러는데, 근데 천팔백을 만들어 놓으니까 그 약한 말들이 많이 나오지.
<laughs> 예. 예. 아, 그리고 이 말의 습성이 단거리 마가 아닌 것 같아요.
어. 아, 그래? 어, 장거리 마가.
예, 그래서, 예.
이거 봐, 주로 바닥이 이렇게 흥건한데.
그러니까요, 예.
아, 오늘 또, 그래도 비가 안 와가지고 다행이네, 오늘.
네, 근데 주로 상태는 굉장히 안 좋아요.
안 좋지. 아, 컨디션이 안 좋지. 주로가 지금 컨디션이 안 좋지.
예, 저기 물고 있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주로 안 좋아.
예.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그냥, 참 이게 선행마하고 추임마 탈 때 이럴 때는 선행마 타는 게 기분도 좋아.
예, 그렇죠. 깨끗하게.
어, 흙 하나도 안 튀고, 말도 그러고, 기수도 그러고.
예. 그렇죠.
또 뒤에 가면은 흙이 튀어가지고 보안경에 흙이 튀어서 안 보이잖아.
맞아요. 안 보이죠.
그, 어, 머리만 탁 들으면 흙이 탁 튀어가지고 안 보이고.
딱딱 달라붙으니까. 예.
그럼 푹 숙이고 가다가 또 살짝 보고.
예, 살짝 보고. 계속 안경도 많이 쓰고 가잖아.
또, 그러니까 안경 뭐 서너 개 올려놓고 끼고.
여러 개 쓰고. 네.
그래, 머리, 어, 미쳐.
근데 말이 끌면은 좀 더 끼지 못해.
그러니까 말이 제어가 안 돼 끌면은 앞에 말한테 충돌할 게 엄청 쫄아가잖아. 그래서 외곽으로 빠지잖아, 대부분. 지금은 우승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안전이 중요하다. 어?
안전이 중요하죠.
그러잖아.
예.
그렇지. 그다,
안전, 안, 우선 안정이 보장돼야 우승을 하니까.
그렇지. 아니, 자리 잘 잡고 가다 앞에 말이 스피드 줄으면 가서 내가 안 보이니까 폭 갖다 앞에 말 찍어버리면 낙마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저 예전에 생각나는데 앞에 안 보이는데 말을 끌고 보안경을 못 벗겠는 거예요.
그렇지.
손을 놓, 한 손으로 잡고 내려야 되는데,
그지? 한 손으로 고삐 잡고, 한 오른손으로, 아니, 왼손으로 고삐 잡았다 그러고 오른손으로 보안경을 내려야 되잖아.
근데 내려야 되는데 못 내려가지고.
못 내리지. 말이, 한 손 놓으면 그냥 말이 튀어버리면 앞, 아, 앞말 들이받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겁이 나가지고, 예. 예. 그때 앞은 안 보이지, 막.
어.
이제 돌아버리지. <laughs>
그러니까 그냥 옆에 말들 없을 때는 옆 바깥으로 빼잖아.
예, 그러니까요.
안전 때문에.
이제 말을, 경주를 타본 사람들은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이해를 하죠.
어.
공감을 하죠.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비디오로 동영상으로, 아, 동영상으로 보는 우리 경마팬이나 다른 사람들은, 어, 쟤 왜 안에 잘 붙었다. 왜 바깥으로 빼, 바깥으로 빼. 그러잖아.
살라고 빼는 거예요.
안 보이니까 빼는 건데, 어? 다 부딪힐게 배.
예, 부딪히면 이제 저승 가니까.
어? 그렇지. 부딪히면 작살나는 거 아니야, 진짜.
예. 예, 예.
그래서 빼는 거 아니야.
그렇죠.
안전하게 타려고.
진짜 눈 감고 말 타는 거하고 똑같은 거라니까요.
그렇지. 지금 이게, 이게 한 번만 딱 머리 들면 한 방에 튀면 안경이 안 보이고.
아, 안 보이죠.
그래 푹 숙여가지고 한 일, 이백 미터 가다가 또 살짝 들으면 또 흙이 탁 튀어서 또 안 보이고.
예, 한 번 탁 맞으면 안 보여요, 그냥.
그래.
예.
그러니까 또 가다가 싹 벗어가지고 이렇게 가다가 이제 어느 말들이 어느 정도 가나 하고 이렇게 살짝 들면 또 흙이 탁 껴. <laughs> 그 순간에 살짝 들 때 그냥 거리를 보는 거야.
예, 맞아요. 네, 맞아요.
말 옆에 뭐가 있나 이런 거.
맞아요. 예. 근데 앞에 따닥 따닥 소리 나잖아요.
아, 이거 기술.
그때는 진짜 머리가 쭈뼛서죠.
그래. 겁나잖아.
<laughs>
그래, 우리가 알잖아. 앞에 말, 앞, 앞에 말 뒷다리 편자하고 내 말 앞다리 편자가 따닥 딱 딱 딱 부딪히는 느낌이 오잖아.
앞다리 하면 타닥타닥 부딪히는 소리. 예.
근데 거기서 조금만 내 말이 끌려가지고 앞으로 가거나 뭐 하면은 그냥 걸려 넘어지는 거 아니야.
그렇죠. 예.
와, 진짜 위험한 주로가 이거.
맞아요.
이런 주로에서 옛날에 아프리카에 에이알씨를 갔는데 이성, 어, 아프리카, 아프리카에서 이제 에이알씨를 해가지고 일, 우리 이성일 기수 갔대요.
이 경마가, 예. 예. 아프리카에서요? 어, 아프리카? 예.
간데 비가 이슬비가 살짝 내리니까 경주 취소.
오, 위험하다고?
어, 그냥 이, 어, 위험하다고 이슬비가 살짝 내리니까 경주 취소.
예.
스크래치야, 그냥, 그냥 스크래치.
예, 예.
그런데 우리는 지금 경주 모양 눈 몰아가지고 그냥 눈이 쏟아지고 비가 쏟아지고 해도 그냥 경마 진행해야 된다고 어, 기수들이 어려워요, 안 돼요, 힘들어요 그러면 뭔 소리야, 타.
안 보여도 하죠. 그러니까.
<laughs> 아유, 이 선수 생활 해봐라, 그게 되나.
그러니까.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 어?
목숨 걸고 하는데.
지난번에 그냥 그 뭐 경주 취소, 경주 몇 개월 취소됐나 뭐 했다고 그냥 기술 징계 준 거 봐. 나쁜 놈들이야, 그거는 진짜. 아유, 진짜.
잡혀가요.
아, 나쁜 놈이 아니라 이제 나쁜 상황이지.
<laughs>
<laughs> 어쨌든 그냥 그 기수들이 이 어려움 속에서 말 탄다는 건 대단한 건데, 그거를 더 이해하고 이 경주로를 더 어떻게 관리할 생각을 해야지.
뭐.
무조건 기수들을 사지에 몰아넣으려고 하면, 그렇지.
어, 저, 이거, 이거 보세요, 지금.
물, 무조건 기수를 사지에 몰아넣으려고 하면 안 돼.
예. 예, 물바다요, 물바다.
기수도 가정이 있고 처자식이 있는데, 어?
네.
아무튼 기수, 남자들은 처자식인데 여자 기수는 남, 신랑, 신랑하고 혜선이도 신랑하고 아들이 있구나.
처, 아, 처가 아니지. 남편, 예, 예,
어, 그래. 아무튼 오늘 또 경주로 이렇지만 그냥 또 경마는 또 우리 경마 팬들이 와서 즐겨야 되니까 경주 또 사고 없이 잘 되기를 바라면서 우리 기수 조교사, 아니 조교사 아니지, 기수 말 부상 없이 사고 없길 잘 바라면서 오늘 마칩시다.
예. 말들. 예. 네.
어, 그래도 주루가 이런데 한마디 하시고 이런
아, 오늘 뭐, 가장 먼저 기수들 안전이 좀 중요하고요. 또 말들도 안 다치는 그런 즐거운 경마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